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서울시 장애인 자립 돕는 맞춤형 일자리 제공. 서울시가 2024년 장애 유형 맞춤형 특화 일자리 사업의 일자리 참여자 250명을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서울시에 등록된 18세 이상 미취업 장애인이며, 소득 수준과 장애 정도, 면접평가 등의 기준에 따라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합니다. 참여자로 선발되면 올해 12월까지 주 20시간 근무하게 되며 월 최대 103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KT&G장학재단 발레 인재 발굴 육성. KT&G장학재단이 한국메세나협회, 발레STP협동조합, 강동문화재단과 손잡고 발레 인재 발굴 육성을 위한 KT&G장학재단 문화예술 장학사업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발레 분야 인재들에게 현역 발레단 무용수와 안무가의 전문 코칭과 공연 기회를 제공하는 발레 마스터 클래스를 협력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는 40여 명의 장학생에게 총 2억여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인천시 올해 신규 공무원 451명 채용. 인천광역시가 2024년도 제1회 및 제2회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으로 공무원 총 451명을 선발합니다. 시험은 상하반기로 나눠 제1회 임용시험은 오는 6월 22일이며 원서 접수는 3월 25일부터 29일까지입니다. 이어 제2회 임용시험 원서 접수는 7월 22일부터 26일까지이고 임용시험은 11월 2일 실시되며 인터넷 접수만 가능합니다. BBQ 2조 베트남 배달시장 선점 나서. BBQ가 동남아에서는 처음으로 베트남의 배달 포장 전문 BSK 매장을 오픈하는 등 새로운 방식을 선보이며 동남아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최근 베트남 수도 하노이에 위치한 프리미엄 아파트 단지 빈홈 가드니아 상가에 BBQ 가드니아점을 오픈했습니다.